검전기 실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만든 검전기에 머리에 문질러 마이너스로 대전된 풍선을 가까이 가져가 보겠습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네, 아래쪽 클립이 벌어졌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이것은 위에 있던 알루미늄의 전자가 클립까지 밀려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밀려난 전자가 같은 전하를 띠기 때문에 반발에 의해서 클립이 벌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풍선을 치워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클립이 오므라듭니다. 이것은 전자들이 다시 원래의 위치로 되돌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클립은 다시 중성을 띠게 됩니다. 이번에는 풍선을 가까이 하여 벌어진 클립에 손가락을 갖다 대어 보겠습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클립이 오므라들었습니다. 클립이 왜 오므라들었을까요? 이번에는 클립에 모였던 여분의 전자가 손가락을 타고 흘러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클립은 다시 중성을 띠게 됩니다. 이번에는 풍선과 손가락을 동시에 떼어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클립이 다시 벌어지게 됩니다.
자, 왜 이럴까요? 이것은 손가락을 타고 흐른 전자로 인해 검전기가 이미 플러스로 대전이 되었습니다. 이제 전자가 부족해서 플러스로 대전이 되었는데 이때 클립은 모두 플러스 전하로 대전되어 있기 때문에 반발력에 의해서 벌어지게 됩니다. 이 벌어진 상태에서 다시 손가락을 갖다 대어 보겠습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클립은 다시 모아집니다. 자, 이때는 자연의 전자가 검전기로 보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클립은 다시 중성을 띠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손가락을 떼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클립은 그대로 있게 됩니다. 오므라든 채로 그대로 있게 됩니다. 이때는 더 이상 전위차가 없어서 전하의 이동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클립은 그대로 중성을 유지하게 됩니다. 자, 오늘 공부한 검전기 원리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기적으로 중성인 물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물체 내부에서 전하의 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도체인 경우에는 외부 전하에 의해 자유전자의 직접적인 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부도체인 경우에는 전하의 분포가 달라지는 유전 분극 현상이 일어납니다. 유전 분극이란 부도체의 경우에 핵의 구속을 받아 전자가 많이 모이는 곳은 마이너스로 대전이 되고 전자가 부족한 쪽은 플러스 쪽으로 극이 나누어지는 현상입니다. 도체 내에서는 전하는 분산하여서 균일하게 존재를 합니다. 검전기의 클립이 벌어지는 까닭은 검전기의 전자가 외부 대전체에 의해서 끌려가든 또는 밀려나든 두 가닥의 클립이 모두 같은 전하를 띠기 때문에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벌어진 상태를 보고 가까이 한 물체가 대전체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상 검전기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